잠시 숨을 돌리고 정문 앞에서 휴식을 취한 후 사민고등학교 내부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민족을 안고 다음 부분에 쉼표가 새겨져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입장하시면서 파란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해를 통한 합일, 해당 표어가 적혀 있는 경우 입장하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정문 벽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입장해 주십시오. 해당 표어를 외워두십시오. 사민고등학교 내에서 알고 계셔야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입장하시면서 파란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다름을 통감하는 숙고에 의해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여 주십시오. 1시간가량은 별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않지만 그 이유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양정문 벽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입장해 주십시오. 해당 표어를 외워두십시오. 사민고등학교 내부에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입장하시면서 파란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오기에 아직 이른 꽃봉오리에게 귀하의 운에 축하드립니다. 그대로 돌아서 다시 걸어서 나오시면 됩니다. 안개는 어느새 맑게 개었을 것이고 그대로 걸어 나오시면 귀하가 들어오셨던 차단선이 보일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차단선 밖까지 나와 주십시오. 귀하는 무사히 생환하셨습니다. 이외의 상황이 발생한 경우 현재 충분한 대처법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녹음기를 버린 후 학교 본관으로 입장하셔서 교무실로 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후 외부에서 왔다고 말씀하십시오. 교무실 내부의 존재들은 녹음기와 이어폰에 예민합니다. 반드시 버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후 정신을 잃었다가 눈을 뜨시면 사민고등학교 입구일 것입니다. 이후 군인들에게 교무실로 돌아왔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귀하께서 해당 표어 중 일부를 보고 떠오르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상현상대책본부의 이름이 세피라로 변경되었고 해당 이름을 통해 더 확신을 얻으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하께서 깨달으신 사실을 절대 발설하지 마십시오. 반복합니다. 사민고등학교에서 탈출하기 전까지 귀하가 깨달으신 사실을 절대 입 밖으로 내시면 안 됩니다. 귀하가 해당 사실을 생각하면서 유사한 단어를 내뱉는 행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귀하가 깨달으신 것을 그것들이 눈치채지 못하기를 바랍니다. 귀하의 행운을 빕니다. 귀하께서 정문에 입장하시며 파란 버튼을 누르신 후 나오는 안내에 따라주시기를 바랍니다. 초록 버튼을 누르시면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귀하께서는 현재 사민고등학교의 운동장에 계십니다. 해당 운동장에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면 가만히 서서 매뉴얼을 전부 듣고 이동하여 주십시오. 누구든 사람이 보인다면 정면에 보이는 학교 본관으로 입장하셔서 1층 오른쪽 끝에 있는 화장실로 이동하여 배변기 칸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그고 마저 청취해 주십시오. 본인의 성별과 일치하는 곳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해당 녹음이 재생되는 도중 운동장에 누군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도 동일하게 대처하여 주시면 됩니다. 성별을 반대로 들어가셨다고 해도 별다른 문제가 일어나진 않겠지만 다른 존재에게 걸리면 좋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해당 녹음이 재생된 시점부터 이어폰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꺼지고 주변 소리 듣기 모드로 자동 전환됩니다. 당신이 들어간 대변기 칸 문을 누군가 두드리신다면 시간이 좀 걸린다는 사실을 납득 가능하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아마 변비라고 설명하면 보통 돌아갈 것입니다. 돌아가지 않는 경우에는 앞에 서 있어서 나오던 것도 멈췄다며 화를 내십시오. 그것은 정중히 사과하며 돌아갈 것입니다. 그럼에도 돌아가지 않고 계속 문을 두드리는 경우 녹음기의 빨간 버튼을 누르신 후 당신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해당하는 상황에 직면한 기록을 재생하오니 귀하의 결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17차 조사에서 조사원이 해당하는 상황에 직면, 변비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는 자신이 불쌍하지도 않냐며 호소. 해당 객체는 납득하고 돌아감. 해당 조사원은 실제로 심한 변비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 회수된 녹음기에서 동일하게 대처하였으나 해당 객체는 거짓말하지 말라며 분노하며 문을 부수는 소리가 녹음됨. 이후 녹음 중단. 18차 조사에서 조사원이 해당하는 상황에 직면, 화장지가 없어서 나가지 못한다고 응대. 객체는 친절하게 화장지를 바닥으로 넣어주었고 사라짐. 실제로 해당 변기 칸 내부에 화장지가 없었다고 진술. 회수된 녹음기에서 동일하게 대처하였으나 해당 객체는 거짓말하지 말라며 분노하며 문을 부수는 소리가 녹음됨. 이후 녹음 중단. 대부분의 경우 화장실의 문을 두드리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귀하께서는 1층 화장실 내부 혹은 사민고등학교 운동장에 계실 겁니다. 해당 녹음이 재생될 때까지 귀하가 계신 운동장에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다면 귀하의 운에 감사를 표하십시오. 뒤로 돌아서 다시 정문으로 나오신 후 천천히 걸어 사민고등학교를 나와주시면 됩니다. 군인들이 보이시면 양손을 드신 후 천천히 아무도 만나지 못했다고 소리를 지르시면 됩니다. 귀하의 생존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지금 1층 화장실 내부에 계십니다. 귀하가 있는 칸은 위에 서술된 경우를 제외하면 안전하니 해당 매뉴얼을 끝까지 듣고 행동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귀하가 교문에서 보셨던 문구에 따라 행동 방침이 달라집니다. 표어를 듣고 귀하의 상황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파란 버튼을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귀하의 상황에 해당하는 표어가 나올 때까지 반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민족을 안고 세계를 가슴에 화장실 문을 열고 본관 중앙의 계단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사민고등학교 본관은 총 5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5층까지 걸어서 올라가신 후 앞에 있는 옥상 문을 열고 나가시면 됩니다. 올라가는 동안 이어폰은 주변 소리 듣기 모드가 유지됩니다. 누군가 말을 걸기 전까지 옥상에 도달하시면 성공입니다. 옥상 난간을 넘어 뛰어내리십시오. 바닥에 닿기 전 들어오셨던 안개 밖으로 전송됩니다. 이후 군인들의 인도를 따라주시면 됩니다. 축하합니다. 귀하는 무사히 생환하셨습니다. 옥상에 문이 잠겨 있다면 아마 올라오시는 길에 누군가 귀하에게 말을 걸었을 겁니다. 본관을 통한 탈출을 포기하십시오. 1층에 계셨던 화장실로 돌아가서 문을 잠그고 다음 매뉴얼을 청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해당 화장실에서 대처하시는 방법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이해를 통한 합의. 1층에 위치한 교감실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표지판이 있으므로 확인하기 쉬울 것입니다. 교무실이나 교장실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교감실의 앞에 걸려있는 표지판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부재 중이라는 푯말이 걸려있는 경우 문을 열고 들어가서 교감실에서 가장 큰 의자에 앉아 주십시오. 들어가시자마자 보통 알게 되실 겁니다. 해당 의자에 앉아서 눈을 감고 10초를 세어주세요. 들어오셨던 안개 밖으로 전송됩니다. 이후 군인들의 인도를 따라주시면 됩니다. 축하합니다. 귀하는 무사히 생환하셨습니다. 아무런 푯말이 걸려있지 않은 경우 문을 노크하며 문에 적혀있는 문구를 따라 읽으시면 됩니다. 을 위해 왔습니다. 라고 적혀있을 겁니다. 다른 문구가 적혀있는 경우 본관을 통한 귀환은 포기하여 주십시오. 빈칸에 이해를 통한 합의를 넣고 읽으시면 됩니다. 들어오라는 말씀이 들리시면 문을 열고 들어가십시오.